자, 잠언 28장 13절. 자기 죄들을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한다. 자기 죄를 자백하고 회개 기도하는 자, 버리는 자는 자백하고 버리는 자, 회개 기도하는 자는 긍휼을 얻으리라 했습니다. 그래서 잠언 28장 13절이 회개 기도를 강조하는 구절이다. 요한 1서 1장 9절. 만일 우리가 우리 죄들을 자백하면 회개하면은 그분께서는 신실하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들을 용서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그죠? 자, 다섯 번째, 잠언 30장 7절로 9절. 잠언 30장 7절로 9절. 자, 잠언 30장 7절로 9절. 잠언 30장 7절로 9절 읽겠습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요청하여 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그것들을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한다는 뜻입니다. 죽을 때까지. 예? 내가 죽기 전에 그것들을 응답해 주십시오 하니까 죽을 때까지 두 가지 기도 제목을 하는 겁니다. 평생 기도 제목이 두 가지 같아요. 첫 번째는 헛된 것과 거짓말들을 내게서 멀리 옮겨 주옵소서. 헛된 것과 거짓말들을 회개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분리시켜 주세요. 회개합니다. 분리시켜 주세요. 그리고 경제적으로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시고 알맞은 양식으로 나를 먹이십시오소. 내가 배불러서 주를 부인하고 말하기를 주가 누구냐 하고 교만할까 염려하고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이 취할까 염려하나이다 했으니까 이 여기에서 나오는 잠언의 저자는 평생 기도 제목의 두 가지입니다. 영적인 거 하나, 경제적인 거 하나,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것은 뭡니까? 헛된 거, 거짓말하는 거, 이거 전부 다 우상이죠. 우상. 우상이 헛된 거고 우상이 거짓신이거든. 그러니까 헛된 거, 거짓말하는 거, 이거 전부 다 우상 숭배를 평생 우상의 뿌리를 뭐한다? 평생 회개기도 한다. 이런 영적인 거.
우상. 평생 죽기 전에 그것을 응답해 주라는 것. 8절에 영적인 거. 영적인 거 최고의 영적인 바로 헛된 거, 우상이 헛된 거다. 거짓말하는 거, 우상이 거짓신이죠. 거짓신을 통해 거짓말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 우상의 뿌리를 통해서 자라난 것들, 이것을 평생 뭐합니까? 회개 기도하여서 그것이 뿌리 뽑히게 해주세요. 뿌리 뽑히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뭡니까? 경제적인 거. 경제적인 거, 바로 가난하게도 마시고 부하게도 마시고 내게 알맞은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라고. 두 가지의, 하나는 영적인 기도, 하나는 경제적인 기도. 이걸 평생 기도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영적인 것을 뭐 한다? 회개 기도한다, 이런 뜻이죠. 멀리 옮기십시오. 분리시켜 주세요. 회개 기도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로. 자, 여섯 번째는 뭡니까? 여섯 번째는, 자, 우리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자, 여섯 번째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는 이걸 회개하면은 회개의 열매가 온다. 요걸 이제 잠언을 대조법으로 기록했거든요. 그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잠언 11장 1절을 자, 예를 들어봐요. 예를 들어봐요. 요거 이제 잠언 11장 1절을 예를 들어봅니다. 잠언 11장 1절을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거짓된 저울은 주께 가증한 것이나 공평한 추는 그분께서 뭐 하신다? 기뻐하시느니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잠언 11장 1절을 자세히 보면은 말입니다. 자세히 보면은 자, 1절 상반절은 악인 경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1절 하반절은 의인 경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의인 경제를. 요것을 문자적으로 보지 말고 요것을 적용을 하는, 적용. 우리 신앙생활에 적용을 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적용됩니까? 악인 경제를 뭐 하면은 회개하면은 회개의 열매로 의인 경제의 축복을 누릴 수 있다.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거라.
그러니까 잠언은 무슨 책이다? 회개의 책이다. 자, 그래서 이 잠언은 전부 다 뭡니까? 잠언은 70% 이상, 80% 이상이 무슨 책이다? 솔로몬의 잠언이라. 솔로몬은 분별의 잠언이라. 분별의 지혜. 분별의 지혜. 그러니까 의인 경제와 악인 경제와 의인 경제도 뭐해라? 분별해라. 악인과 의인도 뭐해라? 분별해라. 이런 뜻이죠. 분별이죠. 자, 그런데 이제 잠언 11장 1절에 분별을 무엇으로 썼다? 항상 구구절절 그 구절에 뭡니까? 의인과 악인을 대조해 놓은 거야. 어리석음과 지혜를 대조해 놓은 거야. 성공과 실패를 대조해 놓은 거야. 슬픔과 기쁨을 대조해 놓은 거야. 대조법이에요. 대조법. 대조를 통해서 뭡니까? 분별한다. 분별한다. 자, 그래서 잠언 11장 1절을 문자적으로만 1차원적으로만 적용하지 마시고 바로 여러분에게 적용을 한다. 여러분의 조상들에게도 적용을 한다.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의 조상들이 악인 경제 활동을 함으로써 후손들에게 바로 이런 열매가 오기 때문에 조상들이 악인 경제까지 회개하여 후손인 저와 여러분들에게 의인 경제 활동을 하여 주님의 기쁨이 됩시다. 이렇게 이제 적용이 되는 거라. 잠언에 있는 모든 구절, 대조법은 다 이렇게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 그런 의미에서 보니까 잠언은 무슨 책이다? 회개의 책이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잠언 31장 10절로 31절을 보니까 잠언의 마침표를 헨수기로 찍고 있는 거예요. 헨수기로. 잠언의 마침표를 헨수기로 찍고 있습니다. 헨수기. 헨수기. 우리 복음, 세계적인 복음 가수 중에 한 분이 헨수기에 있죠. 그죠? 헨수기에 있습니다. 우리 계산 기도원에 갔을 때 그때 청주에서 오신 그 복음성가 가수, 그 사람 이름이 현숙이라 해요. 현숙이. 자, 잠언 31장 10절로 31절. 31절에 현숙이의 특징이 뭡니까? 우상의 영을 회개하여 무슨 영이 열렸다? 경외의 영이 열린 여자입니다. 우준의 영이 회개하여서 무슨 영이 열린 여자다? 지혜의 영이 열린 여자입니다. 가난의 영을 회개하여서 무슨 영이 열린 여자다? 부유의 영이 열린 여자.
요 여자로 마침표를 찍고 있다 이 말이죠. 자, 우리 잠언 31장을 보시겠습니다. 그러니까 회개의 열매를 강조하면서 잠언의 마침표를 찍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잠언은 무슨 책이다? 회개의 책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30절, 잠언 31장 30절. 잠언 31장 30절이 뭡니까? 이 여자는 무슨 여자다? 갱유의 영을 가진 여자다. 30절 읽겠습니다. 은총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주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으리로다. 30절. 주를 경외하는 여자, 경외의 영을 가졌다 이 말이죠. 두 번째로 이 여자는 바로 26절 지혜의 영을 가졌다. 26절. 26절. 26절 읽겠습니다. 그녀는 지혜를 가지고 자기 입을 연다 해서 지혜의 영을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요 여자는 부요의 영을 가지고 있다. 부요의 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 여자는 비즈니스를 잘한다. 13절로 19절. 13절로 19절, 13절로 19절. 비즈니스를 너무 잘해가지고 무역까지 하는 여자다. 그러니까 여자는 무슨 여자다? 부요의 영인데 부요의 영 중에서도 무슨 영? 갱령의 영, 갱령의 영, 갱령의 영입니다. 갱령의 영, 갱령의 영입니다. 제가 항상 기도할 때 이런 기도를 하잖아요. 신명기 8장 18절에 재물 얻을 능력, 재물 얻을 능력, 재물 얻을 능력을 우리 미시지 조 전도사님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십시오. 재물 능력을 몇만 배? 100만 배, 100만 배로 주시어서 백만장자로 주님 선교사로 쓰임받게 하시고, 억만 배를 주시어서 그의 자녀 두 아들까지, 아들에게도 억만 배를 주시어서 억만장자로 쓰임받게 해주시고, 조만 배로 주시어서 조만장자로 쓰임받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조경의 배를 주시어서, 조경의 배를 주시어서 조경의 장자로 쓰임받게 해주십시오. 재물 얻을 능력을 이 4차원 정도를 주세요. 100만 배, 백만장자, 억만 배, 억만장자, 조만 배, 조만장자, 조경의 배, 조경의 장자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선교의 가문이 되어져서 명문 가문으로 쓰임받게 해주세요. 자자손손 이렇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 기도를 하잖아. 이런 기도를 우리 미시지 조 전도사님을 위해 중보기도 할 때 하나님이 영감을 주셨거든. 그래서 요 기도를 기도합니다. 여기에서 반드시 곱하기 무슨 영? 갱령의 영을 집어넣어야 되는 거예요.
갱령의 영을 집어넣지 않으면 돈 때문에 망합니다. 망해. 돈 때문에 영혼까지 망할 수 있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갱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아무리 많은 돈을 줘도 타락하지 않고 그 돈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갱령하는 영이 무슨 영이다? 갱령의 영이다. 갱령의 영. 그래서 갱령의 영을 정의합니다. 갱령의 영. 여러분, 갱령의 영을 항상 받아야 되는 거예요. 물질을 기도할 적에는. 그래서 갱령의 영의 정의. 갱령의 영의 정의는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뭡니까? 재물 얻을 능력, 재물 얻을 능력을 신명기 8장 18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재물 얻을 능력, 신명기 8장 18절. 재물 얻을 능력을 갱령하는 지혜, 갱령하는 모략, 갱령하는 능력. 이게 갱령의 영의 정의다 말이죠. 갱령의 영의 정의. 갱령의 영이 어디 나옵니까? 바로 잠언 31장 바로 13절로 19절에, 13절로 19절에 현숙이가 받았던 갱령의 영이 부요의 영과 함께, 갱령의 영이 부요의 영과 함께, 갱령의 영이 부요의 영과 함께 같이 역사하는 거라. 잠언 31장 13절로 19절이 갱령의 영의 정의다. 갱령의 영의 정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몇 장 몇 절. 너희들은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는 말씀이 로마서에 있죠. 로마서에. 예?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는 성경 구절을 여기 딱 적어 놓으면 됩니다. 가로 열고 가로 닫고 해가지고. 갱령의 영의 정의. 잠언 31장 13절 19절에 갱령의 영의 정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재물 얻을 능력 가로 열고 신명기 8장 18절 가로 닫고. 재물 얻을 능력을 갱령하는 뭡니까? 지혜, 갱령하는 모략, 갱령하는 능력. 그죠? 이것이 바로 재물 얻을, 이것이 바로 갱령의 영의 뭡니까? 정의다. 항상 말입니다. 재물 얻을 능력 백만 배, 백만장자, 억만배, 억만장자, 조만배, 조만장자, 조경의 배, 조경의 장자 되게 해 주십시오까지만 기도하면 안 된다. 반드시 뭡니까? 바로 갱령의 영을 부어주세요. 갱령의 영을. 갱령의 영이 핵심입니다.